<laughs>
아, 설탕을 이렇게 싹 다 집어넣는 거야?
네, 다 집어넣고 충분히, 왜냐면은 얘들은 커피를 만들 때 완전히 그 설탕까지 생각을 해서 로스팅하고 블렌딩하기 때문에 그 꼭 설탕을 넣으셔야 돼요.
어, 어, 어. 아, 다행이다.
네.
너 써서 못 먹는다며.
보세요.
쓴 거 못 먹는다며 설탕 넣어서 다행이야.
자,
음.
드셔보세요. 이것만 섞어. 음.
아, 아예 그, 이만큼의 양을 넣는 거를 아예 생각을 하고, 음.
넣어야 돼요. 그럼요. 그리고 꼭 잔 해줘요.
어.
전용 잔이 있어요. 맛있어요? 괜찮아?
맛을 알아?
아니, 이건 맛 몰라도 돼요.
아, 그래?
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먹어보면 알아요.
어, 본인이 그냥 느끼면 되는 거잖아.
그럼요, 그럼요. 이렇게 국내에서는 이렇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데가 단 여기밖에 없어요.
아, 그래?
네. 이태리식으로 이렇게 정통으로 뽑아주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.
오. 그러면 정통으로 뽑는다는 건 뭐가 다른 거야?
이태리 블렌드를 가지고 이태리에서 원하는 그, 그 스펙대로 정확하게 뽑는 거죠.
어.
그리고 이렇게 잔 해주고.
아, 아, 잔해주고,
왜냐면 이태리 커피는 그 다 전용 잔이 있어요.
어.
에스프레소 잔, 카푸치노 잔, 라떼 잔, 다 잔이 따로 있어요.
아, 그 잔에 먹어야,
네, 왜냐면 얘들은 온도, 이 잔이 두꺼워요, 되게 종이잔이.
음, 어,
그래서 이게 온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유지를 해야 돼요.
어. 아, 그, 어, thank you.
드셔보세요. 제...
그냥, 그냥 마시면 되는 건가?
네, 드셔보세요.
호로록.
네.
음, 맛있네.
뽑기 맛 나죠?
어?
뽑기 맛.
음.
뽑기 맛 맞죠? 뽑기, 뽑기. 이거는 이제 이태리 두 번째 메뉴인데, 이거는 마끼아또예요.
아, 마끼아또.
네, 네, 네. 마끼아또라는 메뉴고요. 요거는 먹는 방법도 똑같아요. 설탕을 다 이렇게 넣어서, 이게 거품을 잘 못 내면은 설탕이 못 버텨요. 근데 이게 거품이 굉장히 잘 나서 설탕이 버티죠.
어. 아, 쑥 안 가라앉고.
예쁘죠? 천천히 들어가죠? 다 왔어, 진짜.
음. 아,
그러면 이게 들어가요, 이제 설탕이. 도넛 모양으로 예쁘게 되죠?
음.
이게 커피 원, 원래
아, 예쁘다, 이거. <laughs>
원액 그렇죠.
다 들어간 다음에,
다 들어간 다음에 이제 섞어주시면 돼요.
아, 이렇게.
섞으실 때는 밑에 먼저 설탕을 많이 녹여주시고요.
어.
그 다음에 위쪽에, 어, 밑에부터 저어요. 충분히 저어서 설탕을 완전히 녹여주신 다음에 이제 위쪽에 거품과 아래쪽 원액이 이렇게 그 섞일 수 있도록 이제 저어주는 거예요.
위, 음. 얘가 마끼아또?
예, 카라멜, 아니, 그 에스프레소 마끼아또.
아, 에스프레소 마끼아또.
네, 네, 네. 어디 가서 절대 이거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.
절대 이렇게 안 해줘요.
아,
여기니까 정통 방식으로 해주는 거예요.
오. 다른 데는 어떻게 해서 준 거야?
아래쪽과
해달라 그러면.
아마 잘 모를걸요? 그냥 라떼 줄걸요 아마?
아,
그러니까 전용 잔이 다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잔에 에스프레소 잔인데 원래는 마끼아또 잔이 또 따로 있어요.
그럼 아까 그 잔하고는 다른 거네. 아, 얘는 일단 마끼아또, 아, 에스프레소 잔 해주는 거고.
네네네.
음, 음.
여기서 근데 이거 충분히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. 이건 이거는 어떤 맛 나는지 한번 드셔보세요. 카라멜 맛 나죠?
아유, 덕분에 그냥 막,
이거 드시고 이제 다른 데 가서 또 드셔보세요.
아, 음.
맛있죠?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.
훨씬 부드럽고,
음, 커피를 에스프레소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게 훨씬 더 좋게 느껴지죠. 그러니까 진한 느낌을 작은 잔에서 한 번에 느낄 수 있으니까 만족도가 높죠.
음, 음. 맛있나? 음, 얘 부드럽다.
네네네네. 에스프레소 마끼아또고요. 이게 이태리 메뉴 두 가지예요. 그러니까 이태리는 메뉴가 거의 대표적으로 카푸치노, 에스프레소, 이제 에스프레소나 카푸치노 먹기 싫은데 에스프레소도 먹기 싫으면은 에스프레소 마끼아또.
음, 음. 카푸치노. 아,
이렇게 해서 드시고 한 잔 쫙 먹고 가요. 가격도 외국에서는 일 유로.
어,
그럼 뭐 한 천 원, 천오백 원.
어, 싸네.
근데 저희 회사 오면은 서서 이렇게 먹으면은 천오백 원 받아요.
아, 그래?
네.
어, 싸네.
네. 먹고 가는 거예요, 그러니까.
막 정통 그거라 그랬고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.
그런데 앉아서 먹으면은 이제 자리에 대한 비용이 있는데, 이렇게 다 오면은 저희 점심시간 때 회사 오면은 회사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이렇게 서서 먹고 가요.
있는데, 어. 아, 먹고 가면은 지금 먹는 것처럼 이렇게 홀짝 쑥 먹으면 되는 거야?
네, 네.
아,
그러니까 딱 먹고, 이태리 사람들은 다 그렇게 먹고 가요, 원래가. 서 앉아있고 이런 거 안 해요.
아, 그렇구나.
네. <laughs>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저쪽을 한번 이제 드셨습니까?
음, 음, 어.
이태리 커피. 그 넣은 것도 요거예요. 제가 하나 여기 이렇게 넣은 거니까 갈아서 드립으로 드시면 돼요.
아, 바, 어, 알았어. 고마워.